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가 시행된 첫날 부산에서는 여전히 두 자릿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시민들은 일상의 회복을 반기면서도 진정세에 접어든 삼 차 대유행이 또다시 재발되지 않을지 우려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. 박재한기자입니다.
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 수칙이 크게 완화됐습니다. 부산 지역은 오는 이십팔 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가 적용되면서 유흥시설을 제외한 모든 업종의 영업시간 제한이 풀렸습니다. 시민들은 일상의 회복을 반기면서도 우려도 나타냈습니다. 작년 연말부터 시작된 삼 차 대유행이 진정세에 접어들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재확산하는 게 아니냐는 겁니다.
어, 시간 제한을 둔다고 이제 그게 코로나가 사라지는 건 아니고 이제 개개인적인 위생 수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이제 시간이 늘어났다고 해서 막 놀러 다니지 않고 그러는 게 제일 좋을 거라 생각해요.
아직까지는 너무 섣부르게 빨리 단계를 내리지 않았나 싶어요. 왜냐하면 아직 삼백 명대고 어차피 삼 차 유행이 아직 끝난 게 아니라서 열두 시까지까지 풀면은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제한을 풀어버린 거 아닌가 싶어요.
각 시설에서는 방역수칙 위반 시 과태료 처분과 별도로 이 주간 집합금지 조치가 내려지게 됩니다. 부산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하향에 따라 임시 선별검사소 운영도 축소됩니다. 시는 거리두기 상황에 맞춰 부산역과 시청 등대광장, 놀이마루 세 곳만 삼 주간 연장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 방역당국은 감염 상황의 악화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다시 격상되지 않도록 시민들의 협조와 배려를 당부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.